국민주권하고요, 국민관리권이에요. 국민주권은 그 본인들 지구에 내려와서 노력하시면서 그 챙긴 것들 있죠, 가족을 위해서. 그 사유재산권은 그 여러분들이 주권이에요. 그죠? 근데 그 외적인 거 있죠. 지구를 관리한다든가, 그 물질 세계를 관리한다든가, 그것은 이제 국민 관리권이에요. 그 관리권은 그 관리자한테 있지, 그 여러분들한테 있는 게 아닙니다. 그죠? 여러분들한테 그 관리권을 줘도 여러분들이 지구하고 그 대우주 물질 세계를 어떻게 관리해요? 그죠? 관리할 능력도 없는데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가족하고 그 여기 지구 생활하면서 그 사유재산 있죠? 그 가족들 챙기기 위한 그 사랑의 그 사유권은 보장을 하는 게 그게 국민 주권이 돼요. 그렇지만 그 국민 주권 위에 대우주 물질 세계를 관리하는 관리권이 있다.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기존에 그 여러분들이 그 주인 의식은요, 그 가족에 대한 그 주인 의식만 챙기면 돼요. 그죠? 또 관리하시는 분들도 그런 부분들은 먼저 챙겨줄 겁니다. 네, 이상입니다.